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아침도 굿모닝입니다. 오늘 우리의 말씀을 통해서 내가 누구인지를 깨닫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찾아 오늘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기쁨이요 우리에겐 은혜로 충만한 복된 하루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5장 19절에서 29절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누구이십니까? 사람들은 종종 예수님이 누구냐라는 질문을 하곤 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에 대한 질문에 명확한 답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 요한복음 우리가 살펴보는 이 5장에는 예수님은 자신의 정체성과 사역에 대해 분명히 말씀하시며 하나님과의 특별한 관계도 밝히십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예수님이 어떠한 분인지 그리고 우리에게 주시는 중요한 그 깨달음과 뜻이 무엇인지를 살펴보는 귀한 시간 되길 원합니다. 예수님은요, 첫 번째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19절에서 20절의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은 아들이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다, 그렇게 말씀하시죠. 이는 예수님의 삶의 모습 속에 아버지의 뜻 안에서 완전한 연합과 순종함의 삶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었죠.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주님은 아버지의 그 뜻 안에서 그분의 일하심과 함께 그의 사역을 감당해 나아가시며 결국 그의 삶의 모든 역사와 모든 이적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누구와 함께 합니까? 하나님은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심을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 봐야 될 게 있는데, 저와 여러분은 누구입니까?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고 하는 그 말씀을 보니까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리고 그 자녀의 권세를 우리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마땅히 해야 할 도리는 하지 아니하면서 권리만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지요.
이 세상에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면서 우리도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마치 내놓으라고 막 그런 권리를 주장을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의 할 도리는 하지 못하면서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누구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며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며 내가 하나님의 딸임을 기억하여서 오늘도 자녀로서의 마땅한 도리를 이루며 그 가운데 자녀의 권리, 권세를 찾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은 우리의 생명의 주관자 되십니다. 21절에 예수님은 아버지가 죽은 자를 일으켜 살리심 같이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자를 살린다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죽은 자를 살리실 능력, 곧 영적인 생명과 육적인 생명을 주관하시는 분임을 나타내죠. 그래서 24절에 예수님을 자신을 믿고 말씀을 듣는 자들에게 영생을 주마 약속하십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이 생각나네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누구를 믿어요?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이처럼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 그 이름 외에는 구원을 허락한 적이 없으시다. 이 말씀을 또한 사도행전 4장 12절엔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앞에 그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의지하여 그 이름 안에 온전히 서 있기를 원하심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영생의 주 되신, 바로 생명의 주관자 되신 그 예수님 앞에 더욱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은 심판주로 오십니다. 27절에서 29절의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께서는 아버지께로부터 심판할 권세를 받으셨고 마지막 날에는 모든 사람들이 무덤에서 나와 생명의 부활과 심판의 부활로 나눌 것임을 말씀합니다. 이건 한마디로 예수님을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의 최후가 어떻게 다른지를 분명히 보여주고 있죠. 왜냐하면 우리 주님은 재림 예수로 이 땅에 오셔 심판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심판하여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생명을 주관하신 분입니다. 그리고 심판주로 오시는 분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우리는 깨달았습니다. 이 깨달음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금 생각하게 되지요. 여러분께 묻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믿고 영생의 약속을 지금 누리고 계십니까? 그렇지 않다면 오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묵상하면서 나는 누구인가?
예수님의 고백을 통해 나의 삶에 나의 도리는 무엇인가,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권세는 무엇인가를 깨닫고, 말씀 가운데 이런 말씀이 또 있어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여 너희에게 주시리라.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오늘 예수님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뜻 안에서 순종함으로 살아감을 통해 먼저 하나님의 영광을 구할 때 더하여 주시는 은혜로 우리가 채워짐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그 순종의 삶을 통한 더하여 주시는 은혜를 마음껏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